오, 할머니 아주.
진짜?
할머니 애순이었어.
애순이었대.
할머니 애순이랑 학시 아저씨야.
애순이랑 학시 아저씨.
귀여운 거.
피부실.
이거 스티커 주는 거.
확인하. 언니 뭐야? 나 시나모롤.
이게 뭔데? 과자야?
쿠로미다. 같은 애야?
응, 다른 애야.
어, 다른 애다.
귀엽다.
맛있다.
너 가져.
언니 이거 가질래? 시나모롤?
다 가져.
언니가 세 개 다 가져.
너 하나 줄게.
아니야, 너
진짜.
헬로키티
내가 다음에 또 사서 헬로키티 뽑아볼게.
이거 맛있다 근데.
맛있다.
초코.
이것도 맛있어.
이거 원래 이거 맛있다.
난 그거 먹어. 그 애플 애플
그거 진짜 맛있어. 애플 소보로 맛있어.
얘도 맛있고 얘도 맛있고.
그냥
아내 휴일에 왔어요. <laughs> 이름이 약간
먹고 싶은 거야, 그게? 안 먹고 먹어.
아니요, 아니요. 더 많이 됐어?
앞쪽부터 여기 잡채와 시저 샐러드 올려드렸고요. 여기 상추 겉절이와 양파는 고기랑 곁들이시면 좋습니다. 방금 피클이고요. 해초 샐러드, 문어숙회와 해파리, 새우 들어가 있고요. 겨자 소스로 만들었습니다. 곤드레 전병인데 토마토 소스 베이스를 매콤하게 했습니다. 발사믹 소스 찍어 드시면 되시고요. 여기 게살 들어간 감자 샐러드 올려드렸고요. 저희 상차림은 이제 부족하실 분들은 말씀해 주시고요. 고기.
자, 고객님을 위해서 저희가 한번 준비 한번 해봤는데 마음에 드실지 모르겠습니다. 자, 고객님 이거 한번 들어주시고요. 우리 고객님 사진 잘 찍으셔야 됩니다. 박수 한번 쳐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네.
드셔보세요.
겨자, 식초, 냉면.
솥밥.
후식이에요.
우와, 너무
잘한다. 지난번보다 더 잘한다 이제. 와, 소리 너무 예쁘다.
소리가 되게 크다.
이 친구를 한번 발라볼게요.
이번 정류장은 용인 사거리입니다.
하나랑요. 비빔냉면 하나랑 넉넉하게
알아서 잘
그날이 내가
아, 맛있겠다. 방울토마토 엄청 많이 나오네?
왜 이렇게 많이 주셨지? 원래 이 정도로 안 주시는데.
아, 근데 이게 너무 맛있는데?
저희 새우튀김 참처럼 싸드시는 음식인데 첫 점은 소스나 반찬 없이 고기만 한 점씩 맛보시고요. 이거 마늘 소스니까 찍어서 맛보시고요. 이렇게 반찬 취향껏 올리셔서 담궈뒀던 고기랑 같이 한 입에 드시면 돼요. 나머지는 무료로 리필해드리니까 모자라신 거 있으시면 말씀해주세요. 이렇게 한 입에 드시면 돼요.
아씨, 미친 거 아니야? 혼내야 돼? 와, 미쳤네. 심지어 둘이 바지 비슷한데. 아, 맛있겠다.
메기가 왔다. 메기가 되게 빨리 오는데?
그니까.
안녕하세요. 저는 모태솔로 31.
31살이야.
나한테 수요가 이렇게 생기셨다. 잘생겼.
하고 제 친구들도 저를 그냥 모태솔로 친구.
깜짝 놀랐거든요. 와, 되게 능란하시다. 여유가 있어 보이신다.
아, 개웃겨.
씨가 나타나서 대화 리드하니까 완전 지금 픽업 아티스트라니까.
솔직히 남자분들은 자주 판에 흔들어야 되는데 판이 없다.
뭐라고요?
오히려 민홍이 약간
직업은? 나는 외과 의사야.
어떻게 꾸민 거야?
승찬 씨예요.
아, 아까 흑발한 게 이상인가 보다.
모태솔로 31년 이승찬입니다.
머리 염색하는 거 같아. 난 그 사람인 줄 몰랐어.
안녕하세요.
레전드. 무슨 말이야?
괜찮지 않나요?
개별로예요.
아, 머리가 입고 멋지게 입는다고.
이게 뭐야? 아, 의사가 그러고 다녔던 거야? <laughs> 진료 별로 안 받고 싶은데.
나는 내가 맏형이네.
여기서 한 번 더 보여줘.
너무 폭력적이야, 구도가. 지금 호감 가진 사람이 있는지 없는지?
뭐가?
나도 꼭 봐야지.
응, 그래.
왜?
오늘의 리액션은 여기까지.